안녕하세요. 십일월 오일 토요일 아침, 어, 너무 추워진 십일월의 날씨 앞에 단풍들이 더 빨리, 어, 진해지고 물들었는데, 그 단풍을 배경으로 해서 확장형 아파트 조금 넓은 창틀에서 이렇게 선반을 두고 다육이 노숙으로 키우고 있는 별당이의, 음, 별당 다육들 멋지지 않아요? 어, 뒤에 단풍들이 배경이 되어주니까 다육이들이 뭔가 더, 음, 색깔이, 다육이의 본연의 색깔이 진해지면서 또 특별한 색이라는 거를 강조해주는, 강조되는 느낌으로 보여진답니다. 다육이는 다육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빛감, 수형들이, 어, 우리한테 충분히, 충분히 매력을 주지만, 어, 이렇게 앉아있는 선반에서 뒤에 배경에 따라서도 이렇게 이쁘게 볼 수 있는데, 지금 곧 저 잎사귀들이 다 떨어져 버리면 휑해질 배경일 텐데, 지금 한참 이쁜, 저 가까이 대어 보면 저 나뭇잎들은 거의 하루 이틀 사이 바람만 휘리릭 불어버려도 비라도 한 차례 와버리면 엄청 잎사귀가 많이 떨어져 나갈 거예요. 예쁜 단풍 앞에서 다육이들이 요런 빛감들을, 아모르파티나 다크아이스, 집시, 같은 자연이고 같은 식물이지만 전혀 다른 빛깔을 내주고 있는 시간이죠. 음, 마치 까망이라고 해서 어두운 빛감이 노랑 빨강 단풍 앞에서, 음, 본인 그 다육이가 가지고 있는 식물의 힘을 보여주는 듯 하기도 하고요. 벨타나 또 한 장의 하엽을 지었네요. 살구빛으로 가장, 어, 진하게 지나오고 나면 여지없이 하엽이 되네요. 그래서 다육이가 색감이, 어, 그린에서 지나치게 색이 변해도 걱정이 된답니다. 물이 고픈 걸까요? 요 초록은 단풍 앞에서 더 도도해 보입니다. 선반 상단의 다육이가 이러하고요. 요 아래쪽은 러블리 로즈나, 어, 다들 라우리가 냉해에 약하다고 들여주고 신경 써주고 있는데, 창틀은, 어, 완전 노숙하는, 어, 옥상이나 걸이대보다는 좀 더 찬기운도 좀 덜하고 특히 서리는 거의 맞지 않을 확률이 높아서 더 안전해 보입니다.
긴잎적성 외두로 오른쪽 요 아이는 네르파인데요. 네르파랑 긴잎적성 십일월 초 겨울 날씨 같은 요 시간에 요런 빛깔과 빛깔로 크고 있어요. 요 아래쪽은 여기도 러블리 로즈고 핑크팁스. 핑크팁스가 더 핑크핑크해지진 않고 요런 정도로 겨, 가을이 짙어지고 겨울을 맞이할 건가 봐요. 요 아이는 연봉이고요. 연봉 옆에는 집에서 거의 데리고 있지 않은 창다육이 중 레드콘 쌍두가 지금 창틀에서 키워지고 있습니다. 미니 염자, 염자도 냉해에 약한데 미니 염자는 잘 지내고 있고 아주 단풍 못지않은 빨강과 매직잼 골드의 그 노랑을 잎사귀에 담고 멋진 색감을 저의, 제가 다육이 키우면서 어, 수고를 보상해주는 시간이고, 요 아이는 루비 틴트. 와, 떼글떼글하죠. 루비 틴트가 물고 있는 요런, 어, 코에 찍은 색깔로 루비 틴트 루돌프가 되었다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정말 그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창틀 다육이가 간밤에 영하 일 도도 내려가고 영하 일 도가 일 도 또 영 도 요런 시간이 되는 시간이 어, 아침 여섯 시, 일곱 시 요 사이가 기온이 가장 낮은데 지금 제가 여덟 시를 향해 가고 있는 시간이거든요. 아파트 단풍이 곧 다 나무들이 잎을 다 떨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 앞에 팽나무가 많이 휑해졌어요. 아, 참, 이쪽에는 단풍나무가 있거든요. 단풍나무가 단풍색을 보여주는 요 시간이 살구나무나 팽나무보다 시간이 속도가 더 느리고요. 저 거리대 앞에 미국 단풍나무 엄청 빨개지죠. 그래서 미국 단풍나무가 아파트 조경수로 쓰여지고 있나 봅니다. 저의 창틀 다육이 이렇게 아파트 단풍나무들과 이런 조화를 이루면서 십일월 오일 보여줍니다. 너무 이뻐서 영상으로 함께 공유해 보길 바라면서요. 저는 다육이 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